지네 육십 마리밖에 안 되는데?
적게는 수십 마리에서 많게는 수백 마리까지 양동이마다 오늘 잡은 지네가 한가득이다.
삼백이십일 마리.
예, 예.
그러니까 삼백이십 마리.
예, 예. 그냥 넣, 넣.
가지고 온 지네를 한 사람에게 몰아주는데.
아, 지네를 한번 키워보려고.
지네 키우신다고요?
예. 아니, 아마도 지네가 그 좋다 그래서 약성도 뚜렷하고 준다 그래서.
산채로 육지로 이송되는 약성 좋기로 소문난 안마도 지네.
몇 마리 정도 여기 가져가시는 거예요?
지금 한 천팔백 마리 정도 될 거예요.
천팔백 마리요?
예, 예.
거의 뭐 안마도 지네 다 가져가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 앞전에서 나갔어요.
구십육만 원, 삼삼원 구.
잡아온 마리 수대로 바로 현장에서 현금으로 거래된다.
다음에는 한 마리 더 줄게.
다 굵은 놈만 일부러 빼 해놨어요.
가자고.
한 놈은 다 술 담았어. 아이, 다 술.
네.
여기 안마도에서도 이거 한 마리에 만약에 삼천 원, 평균 이제 삼천 원 계산했을 때 한 분이 갔을 때 한 이삼백 마리는 그냥 잡거든요. 그럼 농가 소득에 하루에 오륙십만 원 되는 소득이 뭐가 있겠습니까? 여기서는 여기 지네가 아주 효자 품목이죠.
살아있는 안마도 지네 한 마리 삼천 원, 말린 지네는 사천 원.
현금 들어와 기분 좋은 고수님이 관찰 카메라를 불러앉히고는 무언가를 들고 나오신다.
이게 뭐예요?
지네술.
네?
촬영해라 고생들 했으니까 좀씩 맛만 봐.
네.
안마도 가정상비 보양주라는 지네술.
이야, 업무 중인데 괜찮을까요?
아이고, 아무 이상 없어. 이놈 먹고 촬영 끝 해버려.
<laughs>
삼 번 카메라 거침없이 원샷.
약, 약술 먹을 줄 알고 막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정신 못 차리네. 그리 독해? 웃잖아.
어,
괜찮겠어?
어, 몸에서 막 열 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걸.
그럼 이거 술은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이 술이 지네술 그 말 자체 허리 아프고 신경통 다친데 이런데 먹는.
아, 약이네요.
약, 약술.
약술이 아니라.
약, 약. 진짜 약.